때는 마침 추석이라. 다른 집에서는 음식을 헌다 떡을 헌다 야단이 났는디 흥보네 집에서는 먹을 것이 없어 흥보 마누라가 가난 타령으로 울음을 원한디. 가난이야 가난이야 원순 놈의 가난이야. 복이라는 것은 어이하면은 잘 타는 고 북두칠성님이 복 마련을 하셨는가. 삼신제왕님이 집자리의 떨어질 적의 명과 수복을 장치를 하느냐. 몹쓸 여느 팔자로다. 어떤 사람 팔자 좋아 고대 광실 높은 집안 부귀영화로 잘 사는디 인연의 신세는 호이허여 이 지경이 웬 길이냐. 아이고 아이고 내 신세야. 흥보 마누라가 이렇게 울고 있으니 흥보가 들어서며, 여보 마누라, 아 이렇게 운다고 떡이 나오요 밥이 나오요. 우리는 저 지붕 위에 열린 박을 한 통 따다 놓고 박속은 끓여 먹고 바가지는 부잣집에 내다 팔아서 우리 어린 자식들을 살려야 될 것 아니요. 흥보 내외가 여러분들의 박수와 함께 박을 한 통 따다 놓고 한번 다 보는디 준비되셨나요? 네, 해보겠습니다. 시작. 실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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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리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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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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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리롱 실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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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톡탁 박을 착 쪼개놓고 보니 박속은 텅 비어있고 웬 괴짝 두 개가 불거지겠다. 흥보가 기가 막혀 허허 복 없는 놈은 계란에도 유골이라더니 어떤 무지한 도적놈이 박속은 싹 다 긁어가 버리고 남의 조상꾀만 훔쳐다 넣어놨네 그려. 여보 마누라 내다 버리소.
아이고 여보 영감, 여기 뭐라 글씨가 쓰여 있어. 흥보가 가만히 들여다보니 박흥보씨 개탁이라 허여 있거늘 이 날더러 한번 열어보라는 뜻이렸다. 흥보가 한 괴를 슬그머니 열고 보니 쌀이 소부, 또 한 괴를 슬그머니 열고 보니 돈이 하나 가득. 이 괴뚜껑에는 무어라 쓰여 있는고 하니 이 돈과 쌀은 평생을 먹고 써도 줄지 않는 취지무궁짐이요 용지불갈지전이라 허여놓으니 흥보가 좋아라고 이 괴 두 짝을 한번 떨어비워내 보는디 흥보가 좋아라고 흥보가 좋아라고 괴 두 짝을 떨어붓고 나니 도로 소부 톡톡 털고 돌아섰다 돌아보니 도로 하나 가득하고 돌아섰다 돌아보니 돈도 도로 하나 가득 쌀도 도로 하나 가득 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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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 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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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섰다 돌아보니 도로 하나 가득하고 돌아섰다 돌아보니 돈과 쌀이 도로 가득. 아이고 좋아 죽겠네. 일 년 삼백육십 일을 그저 꾸여 꾸여 나오너라. 얼씨구나 절씨구야. 돈 봐라 돈 봐라. 잘난 사람은 더 잘난 돈, 못난 사람도 잘난 돈. 맹상군나 수레 바퀴처럼 둥글둥글 생긴 돈, 생사를 지고 하를 가진 돈, 부귀 공명에 붙은 돈. 이놈의 돈아 아나도나 어디 갔다 이제 오느냐. 아르시구나 절시고 여보와라 큰 자식아 건더한 말 건너가서 너 백분임을 모셔오너라. 경사를 보아도 우리 형제 보자. 얼씨구나 철씨구. 여보시오 여러분들, 부자라고 자세를 바르고 가난하고 하늘 마소. 엊그저께까지 박흥보가 문전갈식을 일삼더니 오늘날 부자가 되었으니 이런 경사가 어디 가겠느냐. 얼씨구나 철씨구. 불쌍하고 가련한 사람들 박흥보를 찾아오소. 나도 오늘부터 기빈을 줄란다. 얼씨구나 철씨구 얼씨구 철씨구 지화자 좋은데 얼씨구나 철씨구. 감사합니다.